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1년이 조금 넘은 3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 바로 저희 신우 때문이에요. 남편 입장에선 힘들게 사는 신우가 안쓰러울 수 있다는 거 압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런 신우를 위해 제가 꼭 희생을 해야 하는 건가요? 저와 남편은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도 저도 당시 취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둘의 관심사도 같고 취미도 비슷하단 걸 알아챈 지인이 그럼 한번 만나서 서로 도와주면 어떻겠냐며 다리를 놔주었지요. 사실 당시 연애의 뜻이 없었지만 좋은 뜻으로 해주는 소개팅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밥이나 한 끼 먹고 들어오자고 생각하며 가벼운 마음으로 나간 자리였어요. 그런데 기대와 달리 제 앞에는 키도 크고 호감 가는 외모를 가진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쑥스러운지 말은 잘하지 못했지만 어떻게든 대화를 이끌어 가려는 모습이 보기 좋았어요. 무엇보다 대화를 할수록 말이 잘 통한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한참 이야기를 하다 핸드폰을 보니 첫 만남임에도 불구하고 집에 가려던 시간이 훌쩍 지나 있더라고요. 저희는 얼마 지나지 않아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주변에 간혹 연애하다가 취업에 실패했다거나 중요한 시험에서 고배를 마셨다는 사람들을 종종 봐왔기에 저희는 서로 굳게 약속했습니다. 둘 중 한 사람이라도 취업에 실패하면 이 관계는 오래 갈 수 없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일자리를 구하자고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이듬해 저는 취업에 성공했고 남편은 실패했습니다. 실망하고 불안해하는 남편에게 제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진심 어린 위로와 충분한 서포트뿐이었어요. 남들 눈에는 어떻게 보였을지 모르지만 객관적으론 충분하지 못했을지도 모르지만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남편을 응원했어요. 그리고 제 정성이 하늘에 닿았는지 남편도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남편은 이 모든 게 제 덕분이라며 앞으로 평생 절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때만 해도 저는 남편이 저랑 정말 결혼을 하고 싶어 한다고는 생각지 못하고 단순히 연인 사이에서 조금 오버하는 그런 인사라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얼마 후 사귄 지 약 2년쯤 되었을 무렵이네요. 하루는 남편이 저에게 처음 만났던 카페에 가자며 졸라대더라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저에게 결혼하자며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비록 제가 꿈에 그리던 그런 프로포즈는 아니었지만 남편의 진심이 느껴졌기에 저도 기쁜 마음으로 그러자고 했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오가면서 남편의 가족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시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었고 위로 2살 많은 누나는 이혼하고 지금은 두 아이를 키우며 시댁에서 1시간 거리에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댁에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가는 날이었습니다.
남편은 신우가 저를 너무 궁금해했다면서 신우도 시댁에 와 있을 거라고 알려주더라고요. 시부모님 두 분만 뵙는 것도 충분히 부담스러운데 신우와 조카들도 와 있을 거라고 하니 두 배로 긴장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피할 수 없다면 즐기라는 말처럼 어차피 한 번은 거쳐야 하는 관문이었으니 최대한 잘 보이고 오자고 생각했습니다. 시댁은 서울 외곽 동네의 연립주택이 밀집한 곳이었어요. 골목에서도 끝쪽에 위치한 약간은 녹이 슨 파란 현관을 들어서 정면에 보이는 2층이 시부모님이 거주하시는 곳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눈에 봐도 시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여유로우신 분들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돈이라는 게 물론 주머니 다 털어보기 전까지는 모른다지만요. 신우 애들도 온다는 소리를 들었던지라 화과자 대신 아이들도 좋아할 법한 케이크와 시부모님 드실 과일을 사들고 갔어요. 현관에 들어서면서 남편이 이건 어디다 둘 거냐며 제가 사왔다고 웃으며 말하는데 신우가 힐끗 쳐다보더니 부엌에 가져다 놓으라고 하더군요. 고맙다는 말을 듣자고 사온 건 아니지만 인사치레라도 잘 먹겠단 말 한마디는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첫 인사도 나누기 전에 신우의 무례한 모습을 보곤 마음이 확 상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처음 인사드리러 온 상황인 만큼 저도 최대한 껄끄러운 분위기는 만들고 싶지 않아서 최대한 날을 세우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신우는 5살 난 아들 하나와 7살 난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었는데 둘이 어찌나 정신없게 뛰어다니는지 혼이 쏙 빠질 지경이었습니다. 부엌에 계시던 시어머니께서 나와서 거실 상황을 보시더니 저더러 애들이 한참 뛰어다닐 나이라 그렇다며 금방 식사 준비되니까 조금만 참고 기다리라 하셨어요. 그런데 신우가 뒤따라 나와서는 저를 보더니 어이없다는 표정을 하곤 다시 부엌으로 들어가더라고요. 황당해서 제가 남편에게 내가 뭐 잘못한 거냐고 물으니 남편이 어머니도 누나도 부엌에 있으니까 저도 가서 거드는 시늉이라도 하면 어떻겠냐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두 사람 다 절 좋게 볼 거라나요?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말에 황당해서 제가 난 오늘 손님으로 온 거라고 하니까 그렇지만 곧 한가족이 될 거니까 좋은 이미지를 남기면 좋지 않겠냐고 또 저를 설득하려 들더라고요. 결국 남편이 성화에 모시겨 부엌으로 가니 신우가 다 끝났는데 뭐하러 왔냐면서 부르면 오랍니다. 어찌나 빈정거리고 사람 비위장을 상하게 하던지요. 막말로 제가 시부모님께 인사드리러 왔지 지한테 인사드리러 왔나요? 정작 시부모님은 한마디도 안 하시는데 지가 윗사람 노릇을 못해서 안달이 났더라고요. 저도 짜증이 나서 그럼 식사 준비 다 되면 불러달라 하고 거실로 돌아왔습니다. 뒤통수에서 신우가 어이없다며 시근덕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첫 만남부터 왜 저한테 그렇게 적대적인지 도통 이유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신우와의 신경전을 제외하면 모든 것이 완만하게 흘러갔습니다. 시부모님은 두 분 다 저에게 난처하거나 불편한 질문은 하지 않으셨어요. 제 출신 학교와 직장을 물어보시곤 꽤 흡족한 표정이셨고요.
친정 부모님이 무슨 일을 하시냐고 물어보셔서 공업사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친정아버지가 공업사 대표시고 남동생이 그 일을 물려받기 위해 배우는 중이거든요. 친정아버지께서는 14살의 어린 나이에 서울로 올라오셨대요. 다른 주변 또래들이 중고등학교에 진학하고 몇몇은 소위 대학물까지 먹었지만 당신은 집이 너무 가난하여 기술을 배우는 것 말고는 선택지가 없었다 하셨습니다. 어린 나이에 온몸으로 부딪히고 넘어져가며 지금에 이르신 말 그대로 자수성가하신 분이 저희 친정아버지세요. 그런 아버지 덕분에 저는 비교적 유복한 환경에서 자랄 수 있었고요. 시부모님은 저희 아버지 직업을 들으시곤 대번에 저더러 일자리를 관둬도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겠다며 좋겠다 하셨습니다. 그때는 그저 단순한 농담인 줄 알았지 무슨 뜻이 있어서 그런 말씀을 하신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요. 얼마 후 양가 어른들을 모시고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양가 어른들뿐만 아니라 형제자매도 다 같이 서로 인사를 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동생이 회사 일로 절대 시간을 비울 수가 없다며 미안하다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그럼 이렇게 된 거 양가 부모님만 모시자고 했어요. 남편도 그게 그림이 더 좋겠다며 동의했고요. 그런데 막상 상견례 당일이 되자 생각지도 못했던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저희 가족도 남편도 시부모님도 아닌 신우가 제일 먼저 애들을 데리고 상견례를 하기로 예정된 식당에 도착해 있더라고요. 그것도 혼자가 아니라 그 정신사나운 두 아들까지 달고 나왔더군요. 황당해서 제가 남편한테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물었더니 남편이 자기도 몰랐다며 신우에게 물어본다고 가더군요. 그러더니 곧 돌아와서는 한다는 소리가 애들이 맛있는 거 사달라는데 마침 저희가 상견례 한다고 해서 왔답니다. 수저만 몇 개 더 놓으면 되는 거니까 상관없지 않냐는 신우의 어이없는 말에 바보 같은 남편이 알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그냥 외식하러 나온 것도 아니고 무려 상견례 자리인데 말이 되는 소리냐고 짜증을 내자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자기 누나가 돈도 많이 없고 그래서 애들 외식을 못 시킨다며 저더러 한 번만 참아달라더군요. 황당하고 어이없었지만 화를 내기도 전에 시부모님이 도착하셔서 어쩔 수 없었네요. 저희 부모님도 저더러 좋은 날이니까 이해하고 넘어가라 하셨고요. 사실 신우한테 제 감정이 호의적이었다면 상견례 자리 여부와 관계없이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애들도 예뻐 보였을지도 모르지요. 하지만 지난번에 신우가 저한테 못되게 굴었던 게 자꾸 생각이 나니까 감정 조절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상견례는 큰 문제 없이 잘 끝났습니다. 이미 남편과 제가 각자 그동안 모은 돈에 약간의 대출을 더해서 신혼생활을 시작하기로 얘기가 끝난 상황이었고 양가 어른들에게도 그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서로 민감할 수 있는 대화는 피할 수 있었거든요.
솔직히 친정 부모님은 딸이 시집 간다고 하니 남부럽지 않게 해주고 싶어 하셨어요. 하지만 남편이 자기 체면도 있고 자존심도 상한다며 저에게 제발 어른들께 도움받지 않고 시작하면 안 되겠냐고 통사정을 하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예상했던 대로 시댁에서는 아무런 도움도 주실 수 없다고 거의 선포를 하신 상황이었거든요. 가뜩이나 이혼한 신우가 걸핏으로 집에 찾아와서 집안 살림이며 조금이라도 돈 될 것 같은 건 쓸어다 중고로 팔아버린 탓에 그나마 몇 푼 들고 계시던 돈도 다 써버리셨다면서요. 저도 사람인지라 서운한 마음이 들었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어요. 그렇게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신우는 여기서도 진상짓을 멈추지 않더라고요. 자기 아들 둘을 저희 결혼식 화동으로 올려달라는 거였어요. 하지만 이미 제 사촌 언니의 딸들을 화동으로 올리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신우에게 거절의 뜻을 밝혔습니다. 이유도 확실히 일러뒀고요. 물론 신우네 애들이 워낙 극성맞고 사람 골치 아프게 하는 것도 제가 허락할 수 없었던 이유 중 하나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 당일날 차마 상상도 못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신랑인 남편이 먼저 입장하고 사촌 언니의 딸들이 제가 걸을 꽃길을 만들어주기 위해 버질로드를 걷기 시작했는데 어디선가 신우 애들이 뛰어나와서는 장난을 치는 거예요. 앞서 여자애들이 뿌려놓은 꽃잎을 한 주먹 집어서 자기들끼리 눈싸움하듯 던지는데 그 잠깐의 시간이 한 시간은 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게다가 신우도 그렇고 시부모님도 말리질 않았습니다. 그나마 다행히 능숙한 진행요원들의 대처로 작은 에피소드처럼 끝나긴 했지만요. 우여곡절 끝에 결혼식은 마쳤지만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차더군요. 당장이라도 마음 같아선 신우한테 애들 간수 좀 똑바로 하라고 쏴붙이고 싶었어요. 남편은 그런 저에게 미안하다면서 누나도 애들이 그럴 줄은 몰랐을 거랍니다. 하지만 신우는 하다못해 애들을 말리는 흉내도 내질 않았기에 남편의 말이 믿기지가 않았어요. 신혼 여행지에 도착해서도 마음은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예약해두었던 식당에 가서 같이 저녁을 먹긴 했지만 분위기는 있는 대로 가라앉아 있었어요. 결국 호텔로 돌아와 처음 말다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참다 못해 당신 누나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냐고 물었습니다. 처음 인사드리러 간 날부터 나한테 날 세우고 그러지 않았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마치 올게 왔다는 듯한 표정으로 한숨을 내쉬더니 저 때문이 아니랍니다. 누나 성격이 원래 어딜 가든 자기가 제일 주목받고 관심을 끌어야 직성이 풀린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더 말도 하기 싫었습니다. 지 누나 성격이 그러니까 나더러 참으라는 건가 싶어서 더 화가 났어요. 제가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냐고 하자 자기 누나가 정말 이기적이고 지밖에 모른다고 그래서 매형도 못 참겠다고 이혼하자 했다더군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을 이혼하고 나서 신우 아들 둘이 배다른 형제라는 걸 알게 되었답니다. 신우 본인도 몰랐다더래요. 막장 드라마가 따로 없지요?
게다가 남편이 신우에게 도대체 누가 애 아빠냐고 물으니 신우가 했다는 소리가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그걸 자기가 알면 이렇게 가만히 있었겠냐고 진즉에 양육비 소송을 걸었을 거라면서 그러면 양육비를 두 곳에서 받을 수 있는데 너무 아까워 죽겠다 하소연을 하더래요. 그 말까지 들으니 솔직히 상종 못할 사람이다 싶었네요. 그래도 결혼식을 올리고 나서 한동안은 신우를 마주할 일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안 좋은 기억들은 잠시 잊고 살았습니다. 회사 일이 바빠서 다른 걸 생각할 틈이 없기도 했었고요. 그러다 얼마 전 남편과 여름 휴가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신혼임에도 불구하고 둘 다 각자 일에 치여 살았기에 이번 휴가는 오롯이 저와 남편을 위해 쓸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저에게 뜬금없이 개풀 뜯어먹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결혼하고 처음 돌아온 해에 가는 여름휴가니까 시부모님이랑 신우네랑 다 같이 가자는 겁니다. 제가 왜 같이 가야 하냐고 물으니 결혼하고 처음 가는 휴가이기도 하고 신우가 남편도 없이 애들 둘 데리고 휴가를 가는 게 아무래도 어렵지 않겠냐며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면 이건 휴가가 아니고 또 다른 일거리를 회사 밖에서 마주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남편에게 싫다고 했어요. 당신만 다녀오고 난 집에서 혼자 쉬고 있겠다고요. 남편은 그래도 그건 아니지 않냐며 시부모님도 저를 보고 싶어 하실 거랍니다. 결국 남편의 끈질긴 설득 때문에 올해 여름 휴가만 같이 가는 걸로 합의를 봤습니다. 정말 정말 짜증났지만 이 약속만 제대로 지켜졌더라도 제가 이 집구석과 상종을 말아야겠다는 생각은 안 했을 겁니다. 남편은 뭐가 그렇게 신이 나는지 어디서 7인승 자동차까지 빌려와가지고는 휴가 전날부터 콧노래를 부르고 다니더라고요. 그마저도 얼마나 듣기 싫고 꼴보기가 싫던지요. 제가 남편에게 결혼 전에도 시부모님하고 누나하고 여행 다니고 그랬냐고 물으니 그런 적은 없대요. 하지만 이제 결혼도 했고 같이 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부모님 앞으로 사셔야 얼마나 더 사시겠냐면서요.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았지만 꼭 참았습니다. 휴가만 갔다 오면 두고 보자였거든요. 휴가 당일 오전 신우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원래는 저희는 시부모님만 가는 길에 모시고 가서 신우네랑 펜션에서 만나기로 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자기들도 와서 태우고 가랍니다. 차가 퍼졌다나요. 신우네랑 시부모님 댁이랑 저희 집이랑 펜션이랑 전부 다 방향이 중구난방이라 또 머리가 지끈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괜찮다며 자기가 운전할 테니 저는 신경 쓰지 말래요. 기왕 가기로 한 거 좋은 마음으로 가자 몇 번을 스스로에게 상기시켰는지 몰라요. 그렇게 시부모님을 먼저 모시고 신우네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상상도 못했던 상황에 저는 기절해 돌아가시는 줄 알았어요. 신우네 도착해서 현관 벨을 몇 번을 누르는데도 아무 반응이 없는 거예요. 안에서 분명 애들이 뛰어다니고 시끄럽게 하는 소리는 나는데 말이지요. 그때 현관이 딱 열리더니 애들이 얼굴을 삐죽 내밀어요.
그리고 뭔 종이 한 장을 저희에게 줍디다. 거기엔 애들 좀 잘 부탁한다는 말과 함께 돈 5만 원짜리 한 장이 있었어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남편이 전화한다는 걸 제가 신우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우가 전화를 받더니 자기는 사정이 생겨서 같이 못 가게 되었다며 애들만 좀 부탁한다는 거예요. 제가 무슨 일이 생겼냐고 물으니까 자기가 그런 것까지 저한테 일일이 보고해야 하냐고 화를 내더군요. 곧이어 신우가 지 맘대로 전화를 끊어버렸고 남편에게 제가 따졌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그러자 남편이 우물쭈물하더니 자기 누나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아마 둘이 여행 간 것 같답니다. 그러면서 기왕 이렇게 된 거 애들만 데리고 갔다 오자는 거예요. 제가 미친 거 아니냐고, 애들 엄마도 팽개치고 간 마당에 우리가 왜 애들을 데리고 여행을 가냐고, 그러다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그 원망을 어떻게 들으려고 그러냐고 저는 못 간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갑자기 저한테 큰 소리를 내면서 너는 같은 여자면서 우리 누나가 어떻게든 살려고 발버둥 치는 게 안 보이냐고 따집니다. 자기는 마음 같아선 애들을 자기 호적에라도 올리고 누나가 자기 인생을 되찾으면 좋겠답니다. 그러더니 휴가 안 갈 거면 가지 말라더군요. 자기가 애들 데리고 간다고요. 어처구니 없는 남편의 행동에 황당해서 그러라 했습니다. 너가 애들 아빠 노릇하라고 나는 그렇게는 못한다고 받아쳤어요. 설령 100번 양보해서 애들 때문에 휴가를 못 가서 속상하면 나한테 정중하게 부탁을 했어야지. 이런 식으로 꼼수 쓰는 거 나는 못 봐준다 했습니다. 남편은 저더러 진짜 독하다면서 애들이 제 친족하여도 그랬겠냐며 사람 다시 봤다 그래요. 계속되는 남편의 억지에 더는 상종할 이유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마음대로 생각하라 하고 그 자리에서 택시를 불러 집으로 올라왔어요. 집으로 올라왔는데도 분이 안 풀리더라고요. 그렇지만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요? 더러워서 피하지. 아무리 생각해도 남편하고 더 살다간 신우 뒷수발이나 들게 생겼다 싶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문자로 헤어지자고 남겨둔 뒤 제 짐을 챙겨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전세집이 제 이름으로 계약이 되어 있었던 상황이었기에 결혼할 때 들어간 돈을 회수하는 건 어렵지 않겠다 싶었어요. 이런 순간에 머릿속에선 숫자 계산을 하고 있는 제 자신에게 조금 놀라기도 했고요. 친정에 도착하여 그간 신우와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니 친정 부모님께서 그런 못 배워먹은 집구석이 어디 있냐며 저더러 헤어지고 싶으면 헤어지라 하셨어요. 그런데 그날 밤 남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한다는 소리가 펜션에 못 가고 그냥 집에 왔다는 거예요. 애들은 시부모님이 데려가셨고요. 무슨 일인가 하니 애들을 뒷자리에 태웠는데 둘이 하도 싸워대더랍니다. 결국 아버님이 큰애, 어머님이 작은 애 하나씩 도맡게 되셨는데 애들이 그렇게 어머님, 아버님을 꼬집고 난리였나 봐요. 결국 참다 못한 아버님이 훈육 차원에서 큰애를 때렸고 그러니 또 애가 빼굴어대고 어떻게 감당이 안 되더래요. 결정적으로 과자 한 봉지를 손에 들려주니 창문을 열고 옆에 달리는 차들한테 과자를 집어 던져서 난리가 났나 보더라고요.
고속도로에서 그랬으니 더 말 안 해도 상상이 되실 겁니다. 결국 다른 차들로부터 욕먹고 진이 빠져서 집에 왔다며 제 뜻대로 되었으니 이제 집으로 돌아오랍니다. 한다는 소리가 저만 있었어도 일이 이 지경까지 되진 않았을 거라나요. 저는 남편에게 지금 내가 장난하는 것 같냐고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홧김에 하는 소리가 아니라고요. 이제 겨우 애들 5살, 6살인데 내가 이 돌아가는 꼬락서니를 보아하니 신우가 애들 둘 케어하기는 글렀고 자칫하다간 다 내가 하게 생겼다. 벌써 당신은 호구 생활을 자처하고 있지 않냐. 나는 그렇게는 못 산다고 했습니다. 다행히 우리 아직 혼인신고도 안 되어 있으니 깔끔하게 전세 보증금 반반 정리하고 살림살이도 중고로 처분해서 반반 정리하면 될 것 같다고 아무 미련 없이 담담하게 설명했어요. 그러자 남편도 제가 진심이라는 걸 알았는지 애들이 좀 크면 그러겠냐고 저더러 너무 당장 기분에 취해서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지 말랍니다. 끝까지 정신 못 차리는 남편을 보니 저는 제 결심에 더 확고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한 달 가까이 남편은 집요하게 매달렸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신우한테까지 연락이 와서 자기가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마음이 상했다면 일단 미안하다고, 그렇지만 저도 보통은 아니었다는 사과 같지 않은 사과를 하기도 했지만 어림택도 없었어요. 시부모님도 그래도 우리 참 좋았지 않았냐 하며 아가아가 하시는데 그것도 듣기 싫었고요. 결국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아무리 저한테 아가아가 하셔도 신우랑 제 사이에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신우 챙기시지 저 챙기시겠냐고요. 그렇게 결국 저와 남편은 헤어지는데 서로 동의했고 지금 그 집에는 남편이 살고 있습니다. 월세처럼 한 달에 얼마로 간주하고 나중에 전세보증금 정리할 때 거기서 차감하기로 했네요. 제가 원래 성격이 제 사람들한테는 잘 퍼주고 참아주고 그래도 일단 틀어지면 칼 같은 편이거든요. 취업 준비라는 어떻게 보면 인생의 첫 번째 난관 같은 시기를 같이 버텨낸 남편과 헤어지는 일이 저에게 쉬운 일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후회는 없습니다. 제 자신을 위해 살기에도 부족한 인생을 희생하며 살 수는 없어요. 그러라고 저희 부모님이 저 못 빠지게 키우신 거 아니잖아요. 저는 저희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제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살 겁니다. 여러분도 항상 스스로의 행복을 가장 1순위에 놓고 사시길 바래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